시원한 바람이 불어옵니다. 자전거로 호수 위를 달립니다. 여기는 춘천 의암호 자전거 길입니다. 오늘은 자전거를 타고 춘천 여행을 하려고 합니다. 마침 가까운 곳에 자전거 빌리는 곳이 있네요. 자전거 대여소가 카페처럼 꾸며져 있습니다.
제가 여기 지금 자전거 대여소라고 보고 왔거든요.
춘천 내에만 해도 이렇게 시원한 음료도 마시고 자전거도 빌릴 수 있는 곳이 여럿 있다고 합니다. 안전 점검도 하고 어디를 돌아볼지 자전거 길도 알아보고 내 몸에 맞게 자전거도 맞추고 안녕 춘천 하이킹. 자, 자전거 타고 출발합니다. 의암호를 따라 한 바퀴 돌아보려고 하는데요. 춘천역에서 멀지 않은 곳에 소양강 처녀상이 있네요. 버튼을 누르니 음악이 흘러나옵니다. 오늘은 소양강 처녀처럼 자전거를 달려야겠습니다. 춘천 사람들에게는 추억의 장소라는 육림랜드를 지납니다. 인형극장도 지나갑니다. 의암호가 시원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나는 이 길을 자전거를 타고 달립니다. 여기 공중전화박스처럼 생긴 곳은 뭘까요? 자전거길 종주 인증센터인데요. 저도 스탬프를 한번 찍어봤습니다.
짠! 보이시나요?
많은 분들이 이곳까지 자전거를 타고 왔습니다. 북한강 자전거길을 따라 왔다고 하는데 젊은 사람들부터 어르신들까지 쉬며 달리며 자전거길을 따라 여행을 떠납니다. 호수 위에서는 시원하게 수상 레포츠도 즐깁니다. 길을 가다 보니 카페 앞에 있는 조각상 하나가 눈길을 끕니다.
춘천은 말 그대로 봄바람 부는 냇가처럼 호수를 품고 있었습니다. 의암호 둘레를 26km 풀어 감고 도는 길을 따라갑니다. 오로지 자전거로만 올 수 있는 이곳에 작은 숲속 카페가 있었습니다.
Shadows on the hills, sketch the trees and the daffodils,
감미로운 기타 소리에 쉼표를 찍어봅니다.
catch the breeze and feel the chill, and colors on the still
어쩌면 단지 자전거를 타고 오느라 지쳤던 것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내 삶의 작은 여유를 이곳에서 만났습니다.
Now I understand.
힘을 내서 다시 앞으로 달려봅니다. 안전운행을 하라는 고마운 표지판의 인사를 받고 힘차게 달립니다. 의암호 자전거길 어딘가에는 하늘을 걸을 수 있는 곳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바람을 따라 숲을 지나 물 위로 난 길을 나아갑니다. 잔잔한 호반을 달리는 카누도 함께합니다. 의암호 스카이워크에 도착했습니다. 강화유리를 밟고 들어서면 아래로는 호수가 펼쳐집니다. 시원한 바람을 느끼며 하늘을 걷습니다. 이곳이 세상의 중심은 아닐지라도 지금 이 순간만큼은 세상의 중심에 서 있는 것처럼 온몸으로 외치고 싶습니다. 호수를 따라 물 위를 달리는 이곳은 춘천 의암호 자전거길입니다.